지금 민주당이 굉장히 위험합니다. 제가 보기에는 서면 앉고 싶고 앉으면 기대고 싶고 기대면 눕고 싶은 게 사람의 마음이에요. 거대 집권당의 대통령의 국정수행 지지도가 무지 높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유혹이 있을 거고요. 안이함이라는 게 퍼져나가게 돼 있습니다. 민주당은 이상하게 최근 한 몇 달 동안 뭘 하는지 모르겠어요. 왜 권한이 있는데 뭘 안 하고 말만 하고 있어요. 말만. 그러니까 지금 개헌 같은 거, 개헌안을 민주당이 발의해야 돼요. 그 무슨 백날 토론만 하고 있지 말고 내란 전담재판부 법이든 뭐든 입법안 내서 자기들이 해야 돼요. 그거를 무슨 대통령실하고 의견이 맞네 안 맞네 그딴 소리를 왜 하냐는 거예요. 자기들이 판단해서 우리나라에 필요한 일, 옳은 일을 하면 그만이에요. 이재명 대통령께서 그런 거를 왜 당에서 마음대로 하냐고 하실 분도 아니고 본인 의견하고 약간 다른 점이 있다 하더라도 의원들이 그렇게 해서 당원들 뜻을 모아서 했으면 내가 받아들여야지 할 뿐이란 말이에요. 그리고 무슨 정무수석이며 이런 분들이 왜 그렇게 말이 많아요? 일을 하시라고, 일을. 말을 하지 말고 일을 하시라고요. 그러니까 저는 불안한데 대통령과 대통령의 참모들은 그 대통령 자신이 가지고 있는 우선순위에 따라서 지난 6개월간 그랬던 것처럼 경제 회복에 방점을 찍고 제일 급한 일부터 할 거예요. 저는 그렇게 봐요. 그걸 제외한 나머지 일들은 제발 민주당이 좀 해주시라.